페루 당국이 헬기 사고 희생자들에 대한 신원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박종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페루 당국이 헬기 사고 사망자 열네 명 중 신원을 확인한 사람은 삼성물산 소속 마흔여섯 살 유동배 차장 등 모두 네 명뿐입니다. 시신 중 상당수가 사고 당시 충격과 헬기 화재로 인해 크게 훼손됐기 때문입니다. 특히 심하게 불에 탄 세 명은 신원 확인에 적지 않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페루 당국은 이에 따라 쿠스코시의 시신 안치소에서 희생자의 치과 진료 기록을 건네받아 치아 대조를 통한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유씨를 제외한 일곱 명의 치과 진료 기록을 페루 당국에 전달했습니다. 페루 당국은 이마저 여의치 않을 경우 유족들과 디엔에이 대조 검사를 통해 신원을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삼성물산 고 김효준 부장과 고 우상대 과장의 유족 등 헬기 추락사고 사망자 유족들이 속속 쿠스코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유족을 통한 시신 확인 작업은 그러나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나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가운데 사고 헬기에 블랙박스가 장착되지 않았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이에 대해 페루 당국의 사고 원인 조사를 위해 블랙박스를 빨리 수거해서 조사해 줄 것과 함께 장착 여부에 대해서도 확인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박종환입니다.